강원도로 갑니다. 동서울 터미널로 가는 길 아빠가 데려다 줍니다. 저희 정동진에서 평화의 전당으로 갑니다. 통일, 통일전망대, <laughs> 통일전망대로 갑니다.
예술의 전당도
Hi. Hi요. 동해안 종주길에 왔습니다.
잘 안 보여.
<laughs> 도둑한 분 껴서 왔어요. <laughs> 아, 겁나 웃겨.
느린 우체통으로 서로에게 편지 한번 써볼까?
나중에 선
첫끼 저녁은 강릉 경포물회.
셋이서 한번 찍을까?
좋아요.
머리 봐. 뭐라 말을 좀 해봐. 우리 얼굴이 재밌나?
저는 가자미 전복 물회를 먹을 거예요.
어, 한 명씩 메뉴 말해.
나는 가자미 멍게물회.
나는 광어물을 해.
광어가 좋은 이유를 말해주세요.
광어는 쫀득하고요.
어, 야, 우리 그럼 그것처럼 약간 면접 답변처럼 왜
아, 좋아.
알, 알겠어, 알겠어.
골랐는지 말해보기 해보자.
좋아, 좋아.
압박 면접입니다.
좋아, 좋아.
너부터 해.
어, 이정원 씨?
아, 아니요.
너가 면접 아니.
아니요.
아, 아, 네.
<laughs> 면접 다 하시라고요.
아, 아, 네네네. 네.
뭐야, 이거 하트 모양이야?
어.
포춘 쿠키 아니야?
아, 이거 아니냐고. 족발 아니야?
비벼보세요.
원래 원래 찬밥 말아먹는 거 완전.
넹.
젓가락으로 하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?
물에는.
숟가락으로 해야 돼요?
왜 그럴 것
음.
퍼먹어야 되나?
같아요?
다 퍼먹어야 되나?
차가운 양념이라서 젓가락으로 하면 양념이 다 겉돌아요.
귀엽게 묶어놓은 자전거. 밥 먹고 왔더니 완전 깜깜해졌어요. 도착하자마자 바로 자러 갑니다. 첫날 숙박은 대덕 호스텔 일 박 육만 원.
얘들아, 우리 일곱 시인데 <laughs> 계속 이러다가 잘 거야? 어떻게 생각해? 갔다 오자. 갔다 오자. 갔다 오자고.
일 일차 야식입니다. 엄청난 늦잠을 잤어요. 바이. 이틀차 출발합니다. 오늘의 목표는 백 킬로미터 달리기. <laughs> 스웩.
뱀!
바이.
이번에 자전거 용품들을 이것저것 장만을 했는데 핸드폰 놓고 찍으려고 산 거치대가 너무 흔들리더라고요. 영상이 잘 나올지도 고민. 바다를 보고 싶다는 집념 하나만 가지고 온 이번 라이딩. 지경공원 인증센터입니다.
이런 게 청춘 아니겠습니까?
아니, 주먹하니까 네가 어제 말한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깝다 계속 생각나.
응. 여러분, 법은 말고 주먹은 가깝습니다.
처럼 생수 한번 홍보해줘.
요즘 사람들 침 진짜 많이 삼키잖아요. 물 꼭 필요한 거 아시죠? <laughs> 어, 뭐 더 얹어주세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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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보고 케어 한번 해줘, 현주야.
요즘 도둑분들도 진짜 많이 물들 드시잖아요. <laughs> 얼마나 상쾌해 보여요. <laughs> 이천만 원 털어온 것 같은 저 목 넘김. 꼭 추천드리는 물입니다.
한 병을 더 마시면 한 집을 더 털 수 있어요.
팔, 칠,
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찍었다. 좋아, 좋아. 야, 우리 이거 한 번 하자. 오! 너네, 너네 둘이 끄덕해. 괜찮아요.
이번에는 사실 끌바를 하지 않으려고 생각했는데 끌바를 하라는 표지판이 있네요.
아니, 근데 우리
아, 아니 아니 여기 무슨 암벽 등반 해야 될 것 같은데?
야, 우리 어제 막 암벽 등반 한다고 하더니 진짜 해.
아, 그렇네. 꼴찌 굴러 떨어지기로 했잖아. 아이고야. 짜잘한 언덕들이 많네요. 팔선 휴게소에 왔어요. 오늘 첫 번째 쉬는 포인트. 휴게소인데 엄청나게 풍경도 좋고 엄청 좋아요. 점 음식. 강원도에 왔으니 감자떡. 신기해요. 감자. 이제는 오르막도 잘 올라갑니다. 여튼 동호 쉼터에 왔어요. 아이고.
현주짱! 화이팅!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양양 거의 다 끝났고 이제 속초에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. 요 헬멧은 안녕하세요. 요 헬멧은 산 거고 엄마 거 선글라스, 그리고 엄마 거 바람막이, 엄마 거 장갑인데 덕분에 오늘 아주 핑크 공주처럼 잘 다니고 있어요. 자전거는 이번에 당근마켓에서 새로 산 건데 우리 아빠가 뭐 기름칠도 해주시고 짐받이도 달아주고 후미등도 달아주고 다 엄청 손을 잘 봐줘가지고 지금 타기에 너무 좋은 상태예요. 진짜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. 쉬고 있습니다.
오늘의 베스트 패셔니스타 <laughs> 마미손 씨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쪽 길을 걸었었는데 생각이 새록새록 나서 기분이 좋아요. Good! 예쁜 카페에 갑니다. 이번에는 카페에서 일몰을 보려고 해요. 저희의 여행은 어떠셨나요?
엉덩이가 무진장 아프네요.
아, 맞아. 이번에 왔을 때 바다 들어가고 싶었는데.
아, 맞아.
아까 더울 땐 들어갈 만 했는데.
어림도 없죠.
지금 들어가면 동태돼서 나올 듯.
다음에는 어 다음에는 남은 강원도 종주길에서 여름에 와서 서핑하기 중간에.
시체로. 오.
서핑하기 또는 수영하기.
어.
인사 한번 해주시죠.
바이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조개 먹는 거 안 찍을 거야?
찍을 건데 클로징 미리 찍어놓을래.
아, 아, 이거 클로징이었어.
어, 클로징이야. 그래서
찍고 찍었으면 좋, 좋았을 텐데.
밝을 때 찍어야 돼. 밝을 때.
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 아직 안 했을 수도 있잖아.
아니야, 저를 구독해주신
아, 오백 분의
오백 분에게 사랑을 전합니다.
유리에 기대지 마세요.
네.
에피타이저는 오징어 회입니다.
조개구이 등장.
그냥 막 수저로 떠볼게.
오늘의 대장님은
술 제일 잘 먹고.
라지, 술 대장. <laughs> 라지, 라지님이 오늘의 대장님이십니다.
라지님. 기갈 걸스에겐 집게란 필수죠. 얘도 다 익었다. 이거 세 개 다 익었다.
엄청 깨끗해요. 영금정 인증센터 가서 인증받고 동브레드 가서 빵 사오려고 합니다. 하루를 시작했어요. 여기 제일 맛있는 마늘빵. 이제 서울로 돌아가요.